여기가 예수님이잖아요. 예수님 돌아가신 시간이죠. 초대 이 세계 이후에가 여기가 나중 여호와의 때예요. 나중 여호와. 여기는 처음 여호와의 때예요. 처음 여호와.
어.
이게 이제 무슨 말인지 이해갔어요?
네.
그러니까 예수님이 돌아가신 그 앞에 세 시간과 후에 세 시간은 세상 전체를 커버하는 거예요.
음.
예수님의 돌아가심은 모든 걸 다 커버를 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처음과 나중, 예수님이 알파와 알파와
그 시기에 돌아가시. 알파 오메가.
오메가잖아요. 알파와 오메가. 그러면 이제 여기가 시작과 끝이에요. 그리고 처음과 나중이에요.
나중.
나중. 그러면 처음과 나중 바깥으로 나가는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
없어요.
그러면 모두 다 구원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를 돌아가시기 전에 세 시간과 그 후에 네, 세 시간을 이걸로 정, 초대에 다 정리가 돼 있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예수님이 성막을, 하나님이 모세에게 성막을 주실 때 이 성, 그러니까 촛대 안에 이미 구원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다이. 아멘.
아멘.
그러면 우리가 이제 속죄소를 이야기를 하면
확실히 알았네 이제.
이제 확실히 알았어요?
아, 시간표 개념을
언제는 안 확실했어요?
확실히 몰라가지고.
네.
잘 안 풀어졌잖아요.
시간을 내가 헷갈려.
나도 시간이 헷갈려서. 뭐가 처음인지.
속죄소가, 속죄소가 왕이 그린 그림이에요.
나는 속죄소가 헷갈려.
자, 이제 여기가 이게 아, 씨.
오십, 이제
자, 이제 무덤에 마리아가 들여다보니까 여기에 천사, 이 천사가 있고요.
음.
천사. 아, 왜 이래?
타임이 안 좋아.
천사가 있고요.
화면이
그럼 여기도 천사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천사는 발 쪽에 있고요. 이 천사가 머리에, 머리에 있는 거예요.
음. 머리
머리. 여기는 발. 왜 발이냐? 처음에 왔잖아요.
네.
네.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는 머리에 올라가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씨 뿌리는, 씨 뿌리는 천사예요. 그러면 씨 뿌리는 천사는 누구야? 큰아들.
큰아들, 첫 아담.
아, 왜 이래 이거? 아, 왜 안 돼? 아, 이거 왜 이래? 바꿔야 되는구나. <laughs>
화면이 안 좋은가 봐.
여기는 작은 아들.
작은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거를 이해할 때 큰아들, 작은 아들의 비유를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러면 큰아들한테 하느님이 뭐라, 아버지가 뭐라 그러냐면 밭에 가서 일하라.
알아.
음.
그래서 네, 그랬어요.
<clears throat> 네.
그리고 갔는데 못하는 거야.
응.
작은 아들은 가라 그랬더니
안 간다고.
안 갔,
못 간다.
못한다. 응.
그러더니 갔어요.
응.
나중에 갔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겟세마네 기도에서 뭐라 했어요? 아버지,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피해 가주소서. 그러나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그게 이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큰아들, 작은아들 비유를 막 뜯어 고치고 이렇게 바꾸고 이렇게 하는 건 정말 무식한 놈들이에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큰아들, 작은아들 이해가 되죠?
네.
큰아들, 작은아들. 그러니까 이게 여기 이제 증거판이 있잖아요. 증거판. 증거판이 두 개가 있잖아요. 이 안에 증거판이 있어요. 그리고 뭐 이제 다른 것도 있는데 그런 건 빼버리자고요. 증거판이. 그러면 이 증거판 위에 예수님이 살아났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데려오고 데려가는 게 딱 맞아 떨어진 거예요.
데리고,
아.
네.
마리아가 이걸 보는 거예요.
음.
그리고 마리아는 얼마나 행복한 거예요.
음.
근데 이제 아직은 안 나왔지만 이 다음, 다음 주에 배우는 내용은 마리아가 이걸 보고 이제 이걸 보고도 모르지. 근데 나왔어요. 그래서 나와서 보니까 동산지기가 있어. 그래서 우리 주의 시체를 당신 어디다 치워놔. 그걸 달라.
음.
그럼 이제 동산지기인 줄 알았다는 거예요.
음.
그때 예수님이 마리아야 이렇게 하니까 그때서야 예수님이 보였어.
그제서? 응.
그러면 이 두 분이 하나가 된 거예요.
응.
요철이잖아요, 요철. 그러면 하나는 튀어나오고 하나는 들어가고 딱 맞으면 하나가 돼요. 그걸 디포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사도 바울이 얼마나 오십 장을 예수님 그 첫사람 아담 오십 장의 피상이라는 걸 얼마나 정확하게 표현하느냐. 언제 마리아는 이 예수님 하나가 된 예수님을 본 거예요. 이 마리아는 이거 보고 몰랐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 하나가 된 예수님이 어디 있어요?
내 안에.
내 안에.
그러니까 어때요? 어때야 되겠어요? 그러니까 어때야 되겠어요?
열심히 해야 돼요. <laughs> 열심히 공부.
종이 돼야 되죠?
<laughs> 종이 돼.
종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열심히 해야 돼.
전쟁해야 돼요, 전쟁.
전쟁.
전쟁. 종이 되려면 전쟁을 해야 돼요. 전쟁은 다른 사람하고 하는 게 전쟁이 아니에요.
네.
나와.
전쟁은 나하고.
나하고자.
그래서 나하고 해서 내가 버려지면 다른 사람은 다 버릴 수 있어요. 나는 안 버리고 자꾸 다른 것만 버리려고 하면 안 버려져요. 다 버렸는데 내가 있어. 내가 있다라는 건 뭐예요?
살아있.
내가 있다라는 건 뭐예요?
버리지 못하는.
꽝이라는 거예요. 꽝. 내가 있다라는 건 다 버렸는데 내가 있어.
꽉.
꽝이라는 거예요. 꽝. 쭉 뽑기 했는데 뭐가 꽝이야. 꽝. 그러니까 다 버린다는 건 그 예수님은 괜히 다 버리라는 게 아니에요. 형제, 자매, 부모, 자식들. 그럼 이제 와이프는 안 줬어요. 와이프는 안 줘. 그거는 버리면 안 돼. 그럼 와이프는 버리라 그러면 예수님 보고 네 처를 버려라 이러는 거 똑같은 거예요. 절대 처는 버리면 안 돼요. 근데 이제 예수님을 만나러 가는데 마누라가 또는 남편이 방해질을 한다. 그러면 과감하게 전쟁을 하는 거야. 헤어져. 죽이지 말고 헤어지면 되는 거야. 죽이지 말고 헤어져. 그러면 자식들도 버리는 거야. 그러면
그거 내 거.
다, 이거 나도 버렸어?
그 대신 남편이 그 대신 내 이름
부모, 형제, 처자식, 자식도 다 버렸어. 그럼 뭐가 남았어?
음. 나만 나만 남아.
나. 영.
아니, 다들 버렸다니까 천일이
어, 영, 영, 영. 예수님.
당연하지. 주님만 내 안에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내가 사는 것은 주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내가 사는 거라고.
그러니까 맨날 전쟁할 생각을 안 하고 타협하면 이게 전쟁을 하는데 살금살금 피해서 아 이제 <laughs> 살금살금 피해 다닌다. 이건 뭐예요? 타협하는 거예요. 타협. 타협한다는 건 뭐예요? 애굽을 돌아다녀. 절대 안 돼요. 애굽을 돌아다 보면 절대로 되는 거 뭐가 있냐면 애굽을 돌아다 보면 샬롬에 가는 거는 스올 가는 건 뭐 땅은 담당이야. 제자는 무조건 안 됩니다. 타협하는 자는 제자는 무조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막을 공부할 때는 우리가 이걸 다 몰랐지만 이게 복음서를 이해하면서 이게 다 뭐야?
음.
성막에 이미 다 돼 있는
성막에 다 있어.
되어 있네.
거예요. 이게 한 가지를 또 더 보면
아, 또 얘가 화면을 가리네. 아, 내가 이동을 해야겠네. 제가 또 화면을 가리고 있어.
근데 구약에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그랬는데 예수님은 버리라고 그러면은 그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구약은 버려야지. <laughs> 어떻게 돼요?
부모를 공경하라고 계명에서.
아유, 왜 또 잘 나가다가.
공부, 공부했어요? 안 했어요?
저요?
네, 공부했어요? 안 했어요?
모르겠어요.
했잖아.
여태다 했잖아.
그러면 이게 자매님이 그 얘기 잘 하셨는데 그러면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뭐라 하냐면 땅에 있는 자는 그 아비라 하지 말라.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면 내 부모를 공경하라.
예,
그러면 땅에 있는 자는 그 애비라 하지 말라. 그러면 서로 상충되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주님이 우리한테 사기친 거예요?
모르겠어요.
육신에 있을 때 율법으로는 부모를 공경하는 거예요.
예,
근데 부모를 공경한다라는 말은 아버지 어머니를 공경한다라는 말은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셨어요.
예,
예수님이 지금 당신이 오셨잖아요.
예.
그러면 당신이 하나님인데 오셨으니까 부모를 공경하기보다는 하나님 아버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땅에 있는 자를 아비라 하지 말라. 하늘에, 너희 아버지는 하늘에 있는 하나님 한 분뿐이다. 그러면 이제 그 율법으로 준 부모는 뭐냐면 다 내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 거라는 거예요. 그럼 너희 어머니도, 육신의 어머니도 내 거, 육신의 아버지도 내 거, 자식도 내
음.
너도 내 거.
거.
아,
누구 거?
하나님 거.
한 예수님
하나님 거. 그러면 우리, 내가, 내가 내 아버지, 내 어머니의 구원을 걱정해서 아, 엄마, 아빠 이거 제발 믿어. 이걸 믿어서 천국 가야 돼. 막, 막 기를 쓰고 했는데 안 믿어요.
안 믿어요.
그럼 내가 구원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어떻게 구원해요? 그냥 내비둬. 죽으면 어디로 가요?
음부.
공부로 가죠.
수영으로 가는 거잖아요.
네.
수영에서 뭐예요?
공부.
샬롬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야, 그건 내 거야. 내가 걱정할 일이. 그러면 어떤 놈은 하나님이 안 보냈어요? 그러면 나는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우리 어머니 아버지니까 우리 아버지 어머니 아니면 나는 세상에 못 왔어요? 내가 그렇게 못 오면 다른 분을 통해서 와요.
와이.
세상에 오는 건 방법을 통해서 오는 거지 그분이 나를 만들어준 게 아닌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땅에 있는 자를 너희 아비라 하지 말라. 이거는 어머니도 내 어머니가 아니에요. 아담의 어머니 아버지는 누구예요? 하느님 아버지와 율법이잖아요.
음, 율법. 예.
네.
그럼 우리 아버지 어머니도 하나님과 율법이에요.
어머니도 하나님하고 율법.
그 땅에 있는 자를 아비라 하지 말라는 얘기는 육신의 부모가 너희 부모 아니라는 얘기를 주님이 오셔서 하는 거예요.
네. 아멘.
네.
그러면 율법에는 뭐예요? 이웃을 탐내지 말라고 했잖아요. 근데 유대인들이 자기는 그런 거 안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속을 들여다보지 못하니까 어떻게 해요? 자기들은 안 했다고 우기는 거잖아요. 그럼 주님이 뭐라 했어요? 그럼 구약 율법으로 다 나와 있는 건데 너희 마음에 있는 건 그럼 어떡할 거냐?
마음에 있는 거.
그러니까 마음에 있는 건 속일 수가 없잖아요. 근데 자기들은 마음에 있는 거니 까봐 까봐 이렇게 하는데 사람은 모르잖아요. 하나님이 까보세요 까보세요 하면 하나님이 다 보잖아요.
죄 없는 자가 없죠.
그러니까 말을 할 건덕지가 없는 거예요. 주님이 오셔서 이제 땅에 있는 자를 너희 아비라 하지 말라. 이 말은 그건 이제 네 거 아니다. 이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 좀 그러면 네 부모를 공경하라고 했으니까 예수님이 고르반 하는 놈들을 혼냈잖아요. 고르반! 그러니까 이게 부모 아니에요. 이게 비, 부모 핑계를 대는 건 뭐냐면 육신의 부모 핑계를 대는 건 뭐냐면 하느님 나는 당신이 내 아버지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한 거 똑같은 거예요.
아니, 하나님 부모님을 공경하라고 해놓고 왜 버리라고 합니까? 뭐 하나님 이제 내 아버지 아닙니까? 이렇게 말하는 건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을 아버지 할래요? 육신의 아버지를 아버지 할래요? 아, 확실하게 지금 말해봐요, 빨리.
하나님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해야죠.
근데 왜 부모를 공경하라고 해놓고 왜 딴소리 하냐고 왜 나한테 물어봐요?
아니, 아니 율법하고 율법하고 예수님 말씀하고
내가 그렇게 말했어요? 하나님은 그렇게 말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한테 따져야지 왜 나한테 따지냐?
저는 잘 몰라가지고.
모르면 하나님한테 물어봐야지 왜 나한테 물어보냐.
목사님은 잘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그 이제 그 저 자매님 줌에 있는 자매님들도 꼭 물어보는데 꼭 물어봐요, 나한테. 그래서 내가 물어보면 거기다가 이제 생각을 할 수 있게 답변을 내가 다시 물어봐요. 유도해. 생각을 좀 해보라. 그러면서 내가 이제 맨날 답을 구하면 해답을 보고 쓰면 어떻게 실력이 느냐. 좀 생각을 좀 해보라. 내가 이렇게 큰 소리로 말을 못해. 왜 글로 쓰니까. 그러니까 막, 막 내가 거기다 그렇게 쓰는 거야. 생각을 좀 해보라. 그리고 이제 생각을 할 수 있게 질문을 해요. 그러면 한참, 그것도 또 한참 해. 한참 하다가 답이 와. 근데 엉뚱한 답을 써. 그러면 또 그걸 돌려서 다시 답을 나올 수 있게 또 질문을 해. 그게 나 막 말씀 준비, 준비하고 있는데 그게 뜩 오잖아. 아, 짜증나.
짜증나.
그걸 어떻게 해야 돼. 그래서 이제 한참 하다가 보니까 아, 그 답을 자기가 하는 거야. 그럼 보라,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하느님하고 이게 내가 무슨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러면 가만히. 아, 목사님 이건 왜 이래요? 이렇게 하면 백날 죽었다 깨어나도 발전이 없어. 그러면 이 목사가 아, 좀 생각을 해보시오. 이렇게 하면 그러면 아, 알았어. 그리고 이제 <laughs> 집에 가면 집에 갔다 다음에 올 때까지 그거 생각 요만큼도 안 해. 그러면 발전이 없어요. 가면 생각을 해야 돼. 아, 이 목사가 내가 죽는 게 뭐냐. 이거 너 생각을 해봐라. 그러면 그럼 집에 가는 그 순간부터 아, 내가 죽는다는 게 뭐냐. 죽는다는 게 뭐냐. 아, 어떻게 내가 죽는 걸까? 죽는 걸까? 이거를 끊임없이 생각을 해요. 그러면 내가 답을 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답을 줘요. 그게 성경에 있어. 그러니까 답을 그렇게 찾는 거예요. 내가 답을 찾는데 맨날 신학서적이나 들여다보고 주석책이나 들여다보면 여러분한테 이런 말을 줄래야 줄 수가 없어요.
머리 찌끈찌끈 싸매고 그냥 씨름을 하는 거야. 아, 이거 왜 이렇게 했어? 이게 무슨 뜻인가? 하나님은 왜 이렇게 하셨는가? 그러니까 나한테 질문할 거 있으면 해요. 그런데 내가 소리 지를 것 같으면 아예 물어보지 마. 내가 먼저 생각을 해봐. 아, 과연 이게 무슨 뜻인가? 왜 하나님은 이렇게 하셨을까? 그리고 그냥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한테 따져요. 하나님, 떡을 달라 하면 좋은 걸 주신다고 했는데 내가 이거 너무 궁금한데 하나님 이거 나한테 꼭 답을 좀 주세요. 그리고 그거를 그냥 한 몇 시간이나 답을 안 준다. 에휴 씨. 이렇게 하지 말고 답을 줄 때까지 기다려요. 정말 기다리면 하루를 안 넘겨줘요. 답을 줘. 근데 그게 하나님이 음성으로 들려요. 야, 병수가 이건 이런 뜻이야. 이렇게 답을 주면 가짜예요. 그거는. 성경에 있어, 답이.
말씀으로.
내가 어제 여러분들한테 하나님이 어젯밤에 잘 때 꿈에 나타나서 야, 준우야 이건 이런 거다 이렇게 얘기했다고 얘기했어요?
아니요.
다 성경에 있는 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질문해요. 질문하는데 먼저 내가 하나님하고 교제하는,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을 습관화를 해야 돼요. 아, 그냥 물으면 성에 가서 목사님한테 물어보고 얘기해야 돼. 맨날 집에서 큰 골머리 싸고 생각을 하다가 와, 목사님 이거는 이거고 이건 이거지요. 그러면 내가 몰라. <laughs> 무슨 말인지 몰라요? 그러니까 집에 가서 생각을 막 열심히 해요. 생각을 많이 하고 하나님께. 그게 우리는 내가 전에도 얘기했는데 이제 강의에서 얘기했잖아요. <laughs> 식상 기도하지 말라니까 영양식 달라는 것도 기도를 안 해요. 그러면 안 돼요. 식상 기도는 하지 마. 근데 밥 달라고 하나님한테 밥 달라고는 기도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아버지 밥 주세요. 아, 그러면 아버지가 야, 너 쌀밥 주냐 보리밥 주냐 이렇게 해요?
<laughs> 아니요.
근데 밥을 달래야 주는 거지. 우리말에도 그런 게 있잖아요. 우는 놈 어떻게 하자?
오는
저, 저,
젖 한 번 더 물린다
저쪽.
더 조금 더 밀린다.
그러잖아요. 아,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맨날 뭐 세상 거 달라고 쫄르면 하나님은 거들떠도 안 봐요. 그런데 아버지 이거 말씀 좀 이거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맨날 졸라. 그럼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졸르니까 주는 거예요. 근데 안 졸르니까 어떻게 해요? 안 주죠.
자, 이제 이 성막이 전체 그림인데요. 여기가 성소 입구잖아요. 성소 입구예요. 이게 번제단이고요. 여기서 다 들고 여기가 이제 지성, 성소고 여기 지성소예요. 그리고 동편, 서편, 남편이에요.
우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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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편.
여기 북편이에요. 그러면 이게 세상이에요. 이게 이 세상을 누가 가지고 있어요?
음, 동서남북 하나님, 음,
하나님이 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품 안에 있는 거예요. 이게 다만
음,
북편, 남편, 서편, 동편 이거 다 세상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음,
하나님의 성소를 당신이 다 지고 간다는 거죠.
음,
당신이 세상을 구원한다는 얘기를 하는 거지. 한, 이 자체가 구원이에요. 근데 이스라엘은 지금 바깥에서 따라오는 거잖아요. 근데 바깥에서 따라오지만 다 이 안에 들은 거예요. 성소 저 자체가, 성전 자체가 다 데리고 가는 거예요. 성전 자체 안에 다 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성전에 보면, 그러니까 여기 보면 제사장의 뜰도 있고 이방인의 뜰도 있고 뭣도 있고 다 있어요. 다. 그러면 성소에서 말하는 한 가지 한 가지가 다 하나님이 우리를 데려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무식하게 아, 누구는 지옥에 가고 뭐 어쩌고 그래서 지옥에 가서 뭐 보고 왔다. 이건 다 거짓말이에요. 무조건 거짓말. 지옥은 있지도 않은데 어떻게 가요? 그래 없는 걸 보려면 뭘 어떻게 보여요? 가짜로 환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있, 있는 지옥은, 있는 지옥은 세상에 있는 지옥이고요. 보이지 않는 죽은 자가 간 곳은 시올이에요.
주,
시올. 그러면 시올을 보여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못 보여줘요. 왜? 마귀가 갈 수 있으면 보여주는데 마귀는 못 가잖아요.
<laughs> 네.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는 마귀가 갈 수 있어요? 없어요?
못 가요.
못 가요.
못 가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 보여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전부 뭐래요? 환상으로 보여주는 거잖아요.
환상.
근데 하나님의 나라는 누구 거예요?
하나님 거.
하나님 거잖아요.
하나님의
그러면 하나님이 바울한테 하나님 나라를 보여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하나님 거니까 뭐 셋째 하늘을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이 유튜브에서나 이런 데서 다 보면서 야, 누구누구는 천국을 보고 왔다. 누구는 지옥을 보고 왔다. 이게 세상에 보면 아, 이게 녹화가 안 되는 거니까 욕해도 괜찮잖아요. 목사 새끼들이라는 게 전부 무슨 천로역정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된다는 거 무슨 뭐 지옥에 하나님께 지옥을 보여달라. 아, 하나님께 지옥 보여달라는 게 말이 돼요. 자기가 지금 지옥에 있으면서 천국 보여달라고. 이 천국 갔더니 뭐 누가 있고 누가 있다고.
아니, 천국에, 천국은 지금 자기가 하나님과 있으면 자기가 천국에 있는 건데 자기는 지금 주님과 함께 안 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어디에 있는 거예요? 자기는 지옥에 있는 거예요.
지옥에 있는 거죠.
천국을 볼 수가 없어.
음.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 아브라함 품에 어떻게 가? 못 가. 그건 죽어야 가는 거야. 아, 마귀가 보여줘. 마귀는 뭐 육체도 없는 놈이 거기 갈래야 갈 수가 없는데 어떻게 거기를 들어가서 보고 온다고. 그러니까 보세요. 아비멜렉과 아브라함이 너는 네, 나는 내 거야. 그러면 아브라함 품은 누구 거예요? 아브라함 거잖아요.
아, 그, 네.
거기 못 가요. 음부도 누구 거예요?
아브라함.
막벨라고는 아브라함 거잖아요.
네.
그리고 마귀가 뭘 어떻게 가?
못 가요.
내 건데, 아버지 건데.
응.
그러니까 천국 보고 왔다는 건 다 무조건 개구라다.
개소리.
개구라.
요새는 개자를 많이 붙이더라고. 개 맛있어. 개 좋아. 뭐 이런 거. 엠지인지 똥인지 해서 이렇게. 그래서 성막, 성소 자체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한다라는 구원의 메시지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끝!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